지난해 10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중국 시진핑 주석과 취임 후 첫 정상회담을 열고 한중 관계 복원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두 달 후 2026년 첫 해외 순방지로 중국을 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2일 중국 국영방송 CCTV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중국 국빈 방문에 대한 기대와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중 간에 그동안에 약간의 오해 또는 갈등 요소들이 있었고, 이것들이 한중 관계 발전에 어느 정도 장애 요인이 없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 방중을 통해서 그간에 있었던 오해들 또는 갈등적 요소를 최소화 또는 없애고 한중 관계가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고 발전해서 한국과 중국이 서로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관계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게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주에서의 약속은 베이징에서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9년 만에 비즈니스 포럼과 14건의 양해각서 체결까지 민생과 경제 분야를 아우르는 실질 협력의 물꼬가 트였습니다.
역사로부터 이어져 온 벽란도 정신을 바탕으로 상품과 사람 그리고 문화교류의 돛을 달고 황해의 바람과 파도를 함께 가로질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가 소중한 이웃으로서의 관계를 한층 더 심화하고 새로운 항로를 함께 그려나가는 의미 있는 출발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8년 만에 국빈 방문을 통해 냉각됐던 한중 관계를 녹이고 민생과 평화의 접점을 넓힌 3박 4일의 행보. 대한민국과 중국이 함께 쓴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봅니다. 2026년 1월 4일 이재명 대통령이 김혜경 여사와 함께 중국 국빈 방문길에 올랐습니다.
현지 시간 4일 오후 베이징 서우두 국제공항에 도착했고 중국 측에선 인허준 과학기술부 장관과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 내외 등이 나와 이 대통령 부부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중국이 그 공항에 영접을 할 때 가장 높아야 차관급 아니면 대부분 차관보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 장관급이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중국 정부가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신경을 쓰고 있다, 공을 들이고 있다 라고 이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떤 장관이 나왔느냐라는 거죠. 과기부, 과학기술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 말의 의미는 이제 한국과 중국 간의 미래 협력적인 방향 설정이 과기협력, 즉 우리가 미래의 첨단 산업 위주로 협력을 더 강화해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희망, 의도, 목적이 그 안에 숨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도착 후 첫 일정은 재중 한국인 간담회였습니다. 베이징에 거주하는 우리 동포들은 이재명 대통령 내외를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같은 날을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다시 한번 버선발 반김으로 대륙의 기운을 모아 대통령 내외분의 환영을 큰 박수로, 큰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재중 동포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새로운 한중 관계가 열어갈 미래의 희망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번 저의 답방은 과거 30여 년의 수교 역사를 디딤돌 삼아 양국의 새로운 30년을 설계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양국 관계를 보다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려면 중국인들과 일상을 함께하며 삶의 현장에서 교류해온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그리고 조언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중국 국빈 방문 다음 날인 1월 5일 오전, 이재명 대통령이 찾은 곳은 베이징 조어대의 국빈관이었는데요.
합니다. 이곳 조대에서 이상옥 외무부 장관과
조어대는 1992년 한중 수교라는 역사적인 순간이 시작된 곳이기도 합니다. 한중 수교 34주년, 이곳에서 9년 만에 한중 비즈니스 포럼이 열렸습니다. 한국 기업 161개사 416명, 그리고 허리펑 부총리를 비롯한 중국 기업인 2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개방과 협력의 이른바 벽란도 정신을 한중 경제협력의 미래 비전으로 제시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다시 주목해야 할 지점도 바로 이 벽란도 정신이라 하겠습니다. 상품과 사람의 이동을 넘어 기술과 가치, 문화와 신뢰가 함께 흐르는 협력. 변화의 바람 속에서도 연결과 소통을 멈추지 않는 협력의 자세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겠습니다.
벽란도는 고려시대 국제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특히 수천 명의 송나라 상인들이 드나들면서 동서양의 문물이 활발하게 교류하던 곳이었는데요.
과거에 우리 한중 간의 경제협력의 방향이 우리가 수직적인 협력의 방향이었다면, 한국의 이런 제조의 능력과 중국의 이런 저렴한 노동력이었다면, 이제는 수평적으로 협력해 나가는 이런 더 개방적인 부분들, 더 포용적인 부분들의 측면에서 확대해 나가자라는 그런 메시지를 좀 주고 있은 것 같고.
尊敬的李在明总统阁下，尊敬的何立峰副总理阁下。
9년 만에 열린 포럼에서 양국 기업인들은 제조업 혁신을 비롯해 소비재 신시장, 서비스, 콘텐츠 협력 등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존경하는 한중 경제인 여러분, 지난해 11월 11일 경주에서 시진핑 국가주석과 저는 한중 관계를 전면적으로 회복하고 전략적 협력 동반자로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다시 함께 나아가자라는 데 의견을 함께 하였습니다. 양국 국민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에 대해서도 크게 공감하였습니다. 이러한 공감대가 실질적 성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민간 차원의 교류와 협력이 중요합니다. 협력의 제1선에 서 계신 바로 여러분이 그 중심적인 역할을 하셔야 합니다. 바로 주인공들이십니다.
이번 한중 비즈니스 포럼을 통해 양국은 어떤 갈등 상황에서도 경제협력은 지속해야 한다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그렇게 한중 경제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는 토대가 마련된 겁니다. 이날 오후 이재명 대통령은 한중 정상회담을 위해 인민대회당으로 향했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식장 안에선 시진핑 주석과 펑리위안 여사가 이재명 대통령 부부를 맞이했는데요. 특히 양국 정상의 붉은색 넥타이와 두 여사의 의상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이제 영부인께서 지금 이제 붉은색이라는 이 색상을 가지고 중국에 등장을 했죠. 중국인들 좋아하는 게 이제 옐로우와 붉은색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오성홍기를 봐도 그렇고 모든 플랜카드도 그러니까 붉은색 바탕에 옐로우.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가장 그걸 봤을 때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것들이죠. 근데 그렇게 딱 붉은 넥타이와 붉은색 치마고 왔을 때 그러니까 매우 친근감을 주는 것들이죠. 근데 그게 매우 큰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외교라고 보는 것들이죠.
중국 측은 성대한 공식 환영식을 통해 8년 만에 국빈 방문을 축하하고 대한민국의 정상을 예우했습니다. 공식 환영식에 이어서 본격적인 한중 정상회담이 시작됐습니다.
한중 관계 발전에 가며 이제 시대의 흐름과 변화에 발맞춰서 주석님과 함께 한중 관계 발전의 새로운 국면을 열어가고 싶습니다.
朋友越走越近，邻居越走越亲。作为朋友和邻居，中韩应该多互动，常来往，勤沟通，把握。
회담은 예정된 시간을 훌쩍 넘겨 90분간 이어졌는데요. 양국 정상은 한중 관계의 전면적 복원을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대통령님과 시 주석은 양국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 나가는 문제에서부터 한반도 정세 진전을 위한 현실적인 방안을 모색하는 문제까지 한중 관계의 다양한 현안에 대해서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번 한중 정상회담은 다방면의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먼저 양국 정상은 매년 만남을 이어가자는 데 공감대를 형성하고 외교, 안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대화의 통로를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 통상 시스템을 상시화하고 디지털 스타트업 협력을 확대하며 K푸드와 수산물 수출에 길을 열었습니다. 세 번째로 문화 콘텐츠 교류를 확대해 나가기로 했고 서해를 평화롭고 공영하는 바다로 만들어 가자는 데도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이 공동의 이익임을 재확인하며 이를 위한 중국의 건설적 역할을 약속했습니다.
사실 국빈 방문을 하고 바로 성과가 나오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국민들이 바로 느끼는 부분들에서는 아마도 가장 큰 부분들이 한중 간의 경제적인 협력이 엄청 활성화될 것이다. 중국인도 더 많이 올 것이고 우리 기업들도 더 많이 갈 것이고 그건 눈에 보이는 것들이거든요. 예를 든다면 중국에서 이제 우리 K-팝 공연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우리 관련된 컨텐츠나 서비스들이 더 중국에서 더 많아질 것이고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느껴질 것입니다.
정상회담 직후에는 양국 간 협력 문서 서명식이 이어졌습니다. 정부 부처 간 14건의 양해각서가 체결됐는데요. 통상협의를 정기적으로 논의하고 디지털 협력 강화와 K푸드 수출 확대 등 양국 간 협력의 구체적 청사진이 문서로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나라에 있던 중국 청나라 시대의 석사자상 한 쌍을 한중 간 우호의 상징으로 중국에 기증하는 서명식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이어진 국빈 만찬을 마치고 만찬장을 나오던 시진핑 주석에게 이재명 대통령이 특별한 요청을 했는데요.
사진 하나 찍어도 괜찮겠습니까?
딱딱하기만 한 외교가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 교감하는 이재명 대통령 특유의 외교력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꺼낸 휴대폰은 지난해 11월 경주 에이펙에서 시진핑 주석이 선물했던 중국 기업의 제품이었는데요.
디스플레이는 한국 제품입니다. 화면 샤오미입니다.
小米，그때 주신 선물.
上次您送给我们的手机。
再见再见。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이날 찍은 사진을 본인의 사회관계망에 공개했습니다.
저는 이제 중국의 이런 반응을 보잖아요. 그런데 그게 중국 국민한테 엄청나게 편안한 사람으로 다가온 거예요. 야, 대통령도 저렇게 셀카 찍는구나. 그런데 우리나라 브랜드인 샤오미를 들고 찍는구나. 우리만 이렇게 찍는 줄 알았는데, 아니 한국 대통령에서 자기 나라의 주석과 셀카를 찍네? 이야, 이 감성 외교거든. 지금 한중간에 지금 어떻게 보면 국내에 있는 여러 가지 뭐 반중 정서, 중국에 있는 반한 정서, 이런 것들, 이런 민간 차원에서 있는 감정들을 어떻게 보면 무너뜨리는 하나의 중요한 하나가 이게 감성 외교거든요.
사람을 중시하는 따뜻한 외교는 대통령뿐 아니라 김혜경 여사의 배우자 외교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아유, 추운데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멀리서 오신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김혜경 여사는 5일 주중 한국대사관 관저에서 한중 간 교류에 힘써온 중국의 여성 인사들을 만났는데요. 한국의 새해 음식인 떡만둣국을 대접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설에 떡국을 먹거든요. 근데 중국도 춘절이나 이럴 때 만두를 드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떡하고 만두하고는 떡만두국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중국과 우리 대한민국의 가교 역할을 훌륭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 한번 의미를 담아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김 여사가 준비한 떡만둣국을 먹으며 언어와 국경을 넘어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오후에는 펑리위안 여사와의 차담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제가 여사님의 팬입니다. <laughs>
김혜경 여사는 펑리위안 여사를 향한 진심 어린 존경을 표했고 펑리위안 여사 역시 따뜻한 답례로 화답하며 내내 훈훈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재중 한인 여성 경제인들하고 간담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김혜경 여사가 어떤 말을 하셨냐면 여러분들이 눈물로 버텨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한중관계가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사실 이 말은 엄청난 힘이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한마디에 한중관계가 다 녹아내려 있다. 예. 그러니까 이번 방문이 가지는 의미가 엄청 큰 거죠. 기업들한테는.
반갑습니다.
방중 세 번째 날인 1월 6일 오전, 이재명 대통령은 자오러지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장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측은 한중 의회 간 교류 확대와 인적, 문화적 교류 방안을 폭넓게 논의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한중 민간 우호의 상징인 판다 한 쌍을 추가로 요청하는 등 여러 사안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是 中韩关系的鲜明底色。
전인대 상무위원장과의 면담을 마친 이재명 대통령은 중국 행정부의 수반이자 경제 통상정책을 총괄하는 리창 총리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很高兴见到你。
반갑습니다, 대통령님.
너무 자주 봅니다.
看你满面春风。
앞으로 좋아질 한중 관계만큼 선생이 좋아야죠.
이날 면담에선 경제협력 방안과 함께 AI, 첨단 제조 등 미래 산업 협력 방안이 집중적으로 논의됐습니다.
뜻을 모았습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진행된 이번 회담은 양국 경제협력의 실질적 성과를 위한 중요한 토대가 됐습니다.
그 서열 1, 2, 3일마다 역할이라는 게 있잖아요. 시진핑 주석은 전체 국가적인 측면에서의 우리가 뭐 어떤 경제, 안보, 외교 정말 이렇게 국가 전체적인 부분들의 논의를 많이 이제 다 이제 한 측면이었다라면 서열 2인 리창 총리는 경제 총사령탑이니까 조금 더 포커싱된 경제적인 얘기. 근데 거기서 이제 또 K 컨텐츠라든지 문화의 교류 이런 부분도 또 강조를 하셨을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우리의 국회의장격인 전인대 상무위원장 한 부분에서는 결국은 중국이 갖고 있는 전인대라는 게 또 막강한 또 권력을 갖고 있는 기구의 또 한 장이기 때문에 거기를 통해서 한중간에 있는 여러 가지 이런 민간 차원에서 교류, 특히 이제 양국 관계가 좋아지려면 민간의 감정, 정서가 좋아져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서로가 노력을 하자라는 부분에서 또 대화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양국 관계 발전에 조금이나마 그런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6일 오후 이재명 대통령 내외는 베이징 일정을 마무리하고 상하이로 향했습니다. 그날 저녁 상하이 부시장 등의 환영을 받으며 푸둥공항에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 첫 공식 일정은 천지닝 상하이 당서기가 주최하는 만찬 회동이었습니다.
상해는 아주 오래전에 이 한반도와 중국 대륙이 교류할 때 또 중요한 거점이었는데, 특히 우리가 국권을 빼앗겼을 그 시기에 우리의 선대 선조들이 해방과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아주 본거지여서 또 그 측면에서도 아주 의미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천지닝 당서기와는 첫 만남이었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특유의 친근한 외교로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봄철만 되면 이 미세먼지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하고 정치적 문제로까지 비화되곤 했었는데, 언젠가부터 이 미세먼지 문제가 많이 완화되거나 요즘은 거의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가 돼서 우리의 고민거리를 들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우리 그 시장님이 하신 역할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다는 말씀을 따로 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실력도 뛰어나시고 큰 성과를 내신 겁니다.
이날 접견을 통해 양국 간 경제협력의 현황을 점검하고 미래 협력 방향을 구체화했습니다.
설립 100주년이라고 해서
我们双方人员往来也很多，我看了一下，大概每周啊，从上海飞往韩国主要城市的飞机有400多次。作为地方政府，我们愿意在两国元首的战略指引下，为推动中韩的合作啊，做出更大的贡献。所以今天呢，
순방 마지막 날인 1월 7일 이재명 대통령은 한중 벤처 스타트업 서밋에 참석했습니다. 정상회담과 비즈니스 포럼이 정부와 대기업 중심이었다면 이번엔 한국과 중국의 젊은 혁신 기업들이 주인공이었는데요. AI와 바이오, 반도체는 물론 의료, 에너지 등 미래 산업 분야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협력 방안이 모색됐습니다.
혁신은 어느 한 국가의 전유물이 아니고 또 독자적인 기술력만으로 완성되지도 않습니다. 조선의 실학자 박제가 선생이 청나라 유수의 학자들과 교류하며 동아시아 근대 기술을 발전시켰던 것처럼 한국의 벤처 스타트업 생태계가 중국의 거대한 혁신 창업 환경과 유기적으로 연결된다면 한국과 중국 양국은 더 새롭고 더 큰 성장의 해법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전시장에선 가상현실 체험기기부터 일상을 바꿀 혁신 기술들이 소개됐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미래 기술을 직접 체험하고 공감하면서 양국의 청년 혁신가들과 눈높이를 맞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지봇 A2입니다. 상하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서밋을 통해 제조업 기반 위에 디지털 혁신을 더하는 한중 협력의 새로운 축이 마련됐습니다. 이후 이재명 대통령은 순방 기자단과 오찬 간담회를 열고 한한령 완화 등 한중 현안에 대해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각보다
한편 김혜경 여사는 상하이 K-뷰티 글로우 위크에 참석해 중국 진출을 모색하는 K-뷰티 제품들을 체험하고 응원했습니다.
이제 저희 장점인 텍스처가 이제
大家好，
大家好，
K-뷰티 사랑해주세요.
喜欢大家喜欢韩国化妆品，
一定喜欢。
大家好，希望大家多多喜欢韩国化妆品。
K-뷰티 화이팅!
중국 국빈 방문의 마지막 일정으로 이재명 대통령 내외가 향한 곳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였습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 건립 100주년이자 백범 김구 선생 탄생 150주년이 되는 해여서 방문의 의미가 더욱 깊었는데요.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역사는 중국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독립운동 사적지의 절반 가까이가 중국에 있을 만큼 중국은 우리 독립운동의 주 무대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국과 중국이 겪어온 독립투쟁의 유대감과 연대를 강조하며 양국 간 협력이 공고해지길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3박 4일의 중국 국빈 방문은 이렇게 역사와 미래가 만나는 지점에서 마무리됐습니다. 8년 만에 이루어진 중국 국빈 방문은 냉각됐던 한중 관계를 녹이고 새로운 협력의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됐습니다. 더불어 벽란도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한중 30년을 설계하는 이정표도 세워졌습니다. 양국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와 기업들이 윈윈할 수 있는 협력, 젊은 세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위한 2026년 한중 관계의 새로운 출발, 그 힘찬 항해를 위한 돛이 펼쳐졌습니다.